국민혁명당 정책위원장 성상훈 위원장께서 말씀을 하시겠습니다.
예, 안녕하십니까. 어, 저는 작년에 코로나 걸려가지고 병원에 십일 일간 입원해 있다 왔습니다. 음압병실에 갔다 왔습니다. 그래가지고 최근에 코로나 걸리신 분들하고 다 같이 밥도 먹고 차도 타고 다니고 악수도 하고 별짓을 다 했습니다. 그런데도 멀쩡하게 안 걸립니다. 그런데 다른 분들 그 화이자 백신 두 번 받으신 분들은 전부 다 코로나 걸려가지고 병원에 다 실려갔어요. 그러니까 이게 백신이 효과가 있습니까? 예. 자, 우리 공산주의 그 이론, 새로운 이론 중에 하나가 의료사회주의입니다. 국민들의 생명과 직결된 의료 시스템을 장악을 하면은, 장악을 해서 국민들을 겁을 주고 협박을 하면은 헌법에 명시된 모든 자유를 말살할 수 있다. 그게 요즘에 새로 나온 이론입니다. 자, 우리 저 문재인 정권 민주당 쪽의 사람들, 그 사람들 이천팔 년에 미국산 쇠고기 수입한다고 할 때 뇌 송송 구멍탁, 저기 미국산 소고기 먹으면은 뇌 구멍이 뚫린다, 광우병이 걸린다, 그런 난리를 쳤습니다. 미국산 소에다가 어, 뭐 어떤 주사를 넣을지 우리가 어떻게 하느냐, 먹으면 안 된다, 그랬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미제 백신을 우리 국민들 몸에 강제로 넣겠다고 합니다. 사드 배치한다고 하니까 성조 참회가 사드 전자파에 튀겨진다고 반대를 하던 사람들이, 주한미군은 철수하라고 하는 사람들이 미제 백신은 강제로 마-, 맞으라고 합니다. 국민들 안 맞겠다고 하니까 벌금을 매긴대요. 식당, 카페, 공공장소들 벌금 때리고 이 차, 삼 차 걸리면은 식당을 폐쇄하겠다고 합니다. 업장을 폐쇄하겠다고 합니다. 왜 이렇게 독재자처럼 굴죠? 왜 이렇게 협박을 하죠? 이상하지 않습니까? 국민들이 지금 천삼백 명이 넘게 죽었습니다. 세월호 이백구십구 명 사망했을 때 그거 명백한 교통사고라고 밝혀졌는데 칠 년 동안 아홉 번을 재수사하고 재수사하고 재수사했습니다. 왜? 억울한 사람이 있으면 안 되니까, 뼈 조각 하나라도 찾아야 되니까 몇천억을 들어가지고 배를 인양하고 그 난리 굿을 떨었습니다. 박근혜 대통령 일곱 시간 동안 어디 갔는가? 일 분 일 초까지 밝히라고 해가지고 결국 탄핵을 시켰습니다. 그런데 지금은 세월호가 네 번이 깔아앉고 백 명이 넘게 더 죽었습니다. 지금 삼십만 명 넘는 사람들이 고통을 호소합니다. 그런데 그 사람들이 전부 거짓말하고 있습니까? 사람이 오십 명, 백 명 죽어가면은 일단 무조건 백신 강제접종 스톱하고 진상조사를 해야 되는 게 그게 맞는 거 아닙니까?
지금 현대중공업에서는 재난사고로 사고로 한 명이 죽었어요. 산재로. 그러니까 현대중공업을 멈췄다고. 그거 하루에 멈추면 수십억 수백억 손해내는데 멈추고, 야, 산재 발생 앞으로 미 어떻게 방지를 할 건가 그 대책을 마련하라고 공장을 대책이 마련될 때까지 공장을 올스톱 시켰습니다. 사람이 중심이다. 사람이 먼저다. 인권 변호사라는 사람들이 왜 이렇게 대한민국 국민들이 죽어가고 있는데 계속 맞으라고 합니까? 세월호, 세월호 때 가만히 있으라 가만히 있으라 그 방송 듣고 가만히 있었던 사람들 전부 다 수장되고 몰살당했습니다. 그래서 국민들이 그거를 보고 깨달아서 교훈을 얻어가지고 내 주변 사람들이 맞아 죽어가고 언론에 나오니까 야, 나 못 맞겠다고 하니까 벌금을 매기고 잡아간대요. 그리고 내년부터는 코로나 걸려가지고 백신 맞고서 코로, 코로나 백신 맞고서 사망을 하면은 인과관계가 확인이 안 돼도 오천만 원씩 보상을 해주겠답니다. 아니, 이거 사이코패스지. 사람들이 죽어가면은 스톱을 시켜야지. 왜 그걸 자꾸 맞으라고 하고 못 맞겠다니까 니 맞고 죽으면 오천만 원 줄게 이딴 식으로 합니까? 이런 게 의료사회주의입니다. 의료사회주의. 제 말 틀렸습니까? 아니, 그렇게 어, 사람이 먼저다, 생명 존중, 사람 중심 하던 사람들이 미제 소고기는 뭘 절대로 먹으면 안 된다는 사람들이 미제 백신을 강제로 맞으라고 하는 거, 이거 저는 대선 앞두고 내년에 지방선거 있고 하니까 미국의 제약회사들로부터 리베이트 좀 챙기려고 뒷돈 좀 받으려고 국민들 생명을 담보로 사업을 하는 게 아닌가 합리적 의심을 할 수밖에 없습니다. 이, 이 동네 저 문재인 정권 사람들 뭐 라임 사태니 대장동이니 전부 다 부정부패 한 거 아닙니까? 돈 좋아하는 사람들이 무슨 짓을 못하겠습니까? 제 말 틀렸습니까? 며칠 전에 산부인과 의사 선생님이 자기 얼굴 공개하고 나와가지고 발표를 했습니다. 자기 병원에 하도 많은 사람들이 아프다고 오니까 도대체 백신에 뭐가 있는가 싶어가지고 한번 삼백 배 고율의 현미경을 들여다보니까 딱정벌레 같이 생긴 것들이 막 기어다니더래요. 그게 일 씨씨에 삼백만 마리 이런 게 기어다니더래요. 이런 게 이게 일 씨씨에 삼백만 마리에서 사백만 마리가 돌아다닌다는 거예요. 그분은 호기심에, 호기심에 봤다, 호기심에. 그러면 질병관리청도 호기심이라도 한 번은 봐야 될 거 아닙니까? 이거를 한 번이라도 조사를 안 해봤다고 하면은, 그러면 그거는 직무유기가 되는 거고, 이거를 한 번은 들여다봤는데 이런 거 알고 있으면서도 백신 여섯 개에서 이런 괴생명체가 나왔다는 거 알고 있으면서도 계속 맞으라고 한 거는 그거는 미필적 고의에 의한 살인입니다.
살인이요, 살인. 지금 문재인 정권이 북한에서 내려온 사람들 눈 가리고 포송줄로 묶어가지고 북한에 올려보내가지고 처형당하게 하고, 얘들은 살인마입니다, 살인마. 국민 여러분, 지금은 우리가 살기 위해 가지고 살기 위해 가지고 총을 들고 나올 게 아니고 전부 다 내 자식, 내 새끼, 내 손주 지키려고 나와야 됩니다. 백신 두 번 맞아도 걸리고, 두 번 맞으면 아, 일상생활로 돌아갈 수 있다. 그래서 두 번 다 맞았어요. 아파도 참고 맞았어. 그런데 세 번째 맞으래. 그리고 삼 개월에 한 번씩 맞으래. 그러면 죽을 때까지 맞아야 됩니까? 감기 한 번 걸리면 안 걸립니까? 계속 걸리지. 그러면 죽을 때까지 맞으라는 건데, 코로나 초기에는 중증 환자도 없고 이렇게 죽어나가는 사람도 많이 없었습니다. 그런데 사람, 우리 대한민국 국민의 팔십 퍼센트 이상이 코로나 백신 다 맞았는데 갑자기 중, 중증자가 늘어나고 갑자기 죽어나가는 사람이 많아지면은 그거는 현미경을 안 들어봐도 아, 코로나 백신이 우리 사람들 인체의 저항력을 떨어뜨려가지고 다른 걸로도 다 죽구나 하는 거를 통밥으로도 알 수 있는 거 아닙니까? 자, 우리는, 우리가 요구하는 거는 민관 공동진상규명위원회를 요구하는 겁니다. 세월호 참사위원회 아홉 번을 조사했는데 민관의 전문, 그 민관 전문가들 모아놓고 이거 백신 한번 분석해보자는 거예요. 우리 경찰들, 그 저기 군인들, 자녀들, 그 사람들 몸속에 뭐가 들어갔는지 우리 몰라요. 앞으로 뭐가 들어갈지도 몰라. 그러니까 한번 공동조사를 해보자는데 그게 그래 잘못됐습니까? 세월호 조사 아홉 번 하는 거 그거 그거 삼백 명 죽은 가지고 그 난리 쳤으면은 지금 천삼백 명이 넘게 죽었으면은 백신 맞고, 그러면 민관 공동조사위원회를 꾸려야 되는데 우리 야당인 국민의힘은 뭐하고 있고 우리 윤석열 캠프는 뭐하고 있습니까? 기가 찹니다. 대통령 후보로 나온 사람들 같으면은 이런 이야기를 해야 됩니다. 생명을 살리는 정치, 나라를 살리는 정치, 세상을 살리는 정치, 영혼을 깨우는 정치를 해야 되는데 전부 다 자기들 기득권 챙길 생각만 하고 국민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우리 자식들은 죽어가고 있습니다. 이대로 가면요, 십 년이 지나면요, 지금 애를 낙태를 해가지고 일 년에 삼천 명씩 죽어간대요. 일 년에 백구만 오천 명이 죽어갑니다. 십 년이면 천백만 명이 죽어가고 백신 맞고 이래가지고 죽어가기 시작하면은 나중에 이 나라가 그냥 없어지는 겁니다. 국민 여러분, 우리 어머니, 어머님들이, 어머님, 아버님들이 들고 올라가지고 우리 자녀들, 손자들 구해야 됩니다. 여러분은 손자들한테 뭐 유산 물려줄 생각하지 말고 건강한, 건강한 신체 하나만 물려주면 되는 거 아닙니까? 우리 손자들을 지켜주시기 바랍니다. 이상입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아, 이것으로, 이것으로 국민혁명당 청소년 강제 백신 접종, 백신 패스 결사반대 기자회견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